고고.
와, 인간 어그로 진짜 무섭다. 뭘 하지도 않았는데.
어그로 그만 끌으라고. <laughs>
숨만 쉬어도 어그로가 끌리나 봐.
근처에 가니까 어그로가 끌리지. <laughs>
부주의했어.
언제쯤 주의하지?
인정한다.
언제쯤 주의할까?
이걸 보스까지 깨고 나면 더 이상 주의할 필요가 없을 때쯤 되면 주의가 될 거야.
그 게임이 끝나면이라는 소리야? <laughs>
노력해볼게.
화이팅!
화이팅! 되게 길다 근데. 어, 참새성, 오! 이벤트 중이래. 미친 알뛰기가 뭐지?
왼쪽에 상단에 뜨는 거 안 보여, 혹시?
아, 보여.
응, 그거 하면.
아, 임시 특별 드롭을 사용하여 신속 물약을 하나 만들라고? 저 잡으라는 소리지?
근데 일단 그 전에 나는 경험치 좀 먹고.
레벨업을 하면서 가긴 가야 될 거야, 우리.
레벨.
레벨 육인데?
내가 방금 경험치 먹었어. 아니면 또 누구랑 싸우니?
오. 타락한 병사랑.
어, 깜짝 놀랐네. 갑자기 지어나? 이 자식은.
좋아, 여기 레벨업하기 되게 좋다. <gasps> 와!
어그로 조심, 어그로 조심.
잠깐만.
이거 네가 이겨. 왜냐면 넌 불이잖아. 얘 풀이잖아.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고.
오. 쫄았어, 쫄았어. 순간 난 쫄보였어.
시프트로 피해요. 맞지 말고.
와우.
아, 쟤 때리니까 불속성 해가지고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 게 보이는데 죽었어.
어. 아, 죽었다고?
어,
뭐야? 너 왜 죽었니? 아니, 언제 죽었어?
방금. 너 어딨어?
<laughs> 다 아까 싸우던 데 있지.
그게 어디지? 아, 저기 있다.
당황스럽구만.
잠깐만. 피 좀 채워야 되겠어. 간다. 도와줄게.
석탄 캐야 되는데, 우리 여기서.
미쳐 날뛰라는 게 이렇게 경험치를 올리라는 뜻이었을까?
신속한 물약을 만들라는 거지?
음.
신속한 물약은 없는데?
신속 물약이 하나 있긴 있는데, 신속 물약 이는 아닌데, 일인데, 신속 물약인데, 그냥.
어, 뭘까? 신속 물약이 어디 있어?
물약 있는데.
왜 난 안 뜨지?
보면 신속 물약이라고 있어.
아, 여기 있네.
응. 근데 특별 드롭을 이용해서 만들라고 했거든? 그게 무슨 뜻일까?
어, 모르겠네.
뭐지? 모르겠네.
나도.
이번에 석탄이 그냥 바닥재로 나와 있네?
바닥재로 나와 있다는 게 무슨 뜻이야?
우리, 어, 뭐, 돌을 캐라 그러면 돌바닥을 캐잖아.
응, 응.
석탄 바닥이 있는데?
석탄 바닥이라고? 무슨 색이야?
어, 검은 색깔 바닥이.
아, 진짜?
그냥 석탄인데?
아, 이 까만 게 석탄인가 보네.
음.
아스팔트 같이 생긴 거.
어, 맞아.
많이 바뀌었다.
아, 이거 또 전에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네.
와, 우리 또 새로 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하라고.
뭐, 이렇게까지. <laughs>
이렇게까지 배려를 하나?
이 정도까지 원한 건 아니었는데.
우리가 이 게임에 익숙한 꼴이 보기 싫은 거지. 안 돼.
너네 영원히 못해라, 이런 거야?
어, 너넨 못해야 돼.
<laughs>
너네 못해야 제맛이지 이러면서.
아니야. 이런 게임, 어? 이런 게임은, 어? 뭐 못할 게 굳이 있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 그렇습니까?
못함을 당당하고 있지. 길을 잃어버린다든지, 길을 잃어버린다든지, 어그로가 끌린다든지, 죽는다든지, <laughs> 돌연사한다든지.
길을 잃어버린다든지. <laughs> 길을 잃어버린다든지.
의문사.
그, 그런 거죠.
어, 저기 문짝 있다. 문짝, 문짝 뜯어가자. 어, 여기, 어, 여기 던전인가? 어, 두부 멀리 있네? 너 왜 빨개? 싸우고 있는 건가?
어.
우리 팀이 싸우고 있으면 이렇게 빨갛게 변해?
아니, 내가 피가 없어서 빨갛게 변한 걸걸?
지금은 괜찮은데, 아까 너의 피가 하얗다 빨갰다 했어.
물약 먹어서. 그건 내가 피가 없어서.
음.
그래서 이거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치? 뭘 제작하라는 건지, 어떻게 제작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 그러면 쟤네를 잡으면은 뭐가 나와서 그걸로 해야 된다는 건가?
그치? 그러니까 특별하게 뭔가 드롭되는 아이템을 이용해서 만들라는 거잖아.
그니까. 뭐 특별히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 혹시 우리가 아직 그 아이템을 못 먹어본 거 아닐까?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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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막고 있었잖아. 말 좀 해주지. <laughs> 말도 안 해주네.
뭐 모르고 있을 줄이야?
물약하고 있었는데 어그로 여기까지 끌어왔네?
아니, <laughs> 무슨 소리야. 거기 있던 애야.
아니, 저기 멀리 있던 앤데 내가 멀리 있는 거 보고 놀러 온
아니야, 너 보고 튀어왔어. 내가 더 멀리 있었어, 걔한테서.
아, 그러니까 네가 어그로를 <laughs> 데리고 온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어, 레벨업 했어.
뭐가 아니야, 야.
너 피 꽉 찼어. Is it okay?
아니?
아니, 피 꽉 찼어. 오케이 해.
아니, 내 정신이 안 오케이인데?
I know. Okay. It's okay. 조심해야 돼.
힘들어.
파란 거 오고 있어, 파란 거.
열로 데리고 오지 마. <laughs> 좀 보게.
안 데리고 왔어. <laughs> 왜 이렇게 나에 대한 신뢰가 일도 없어.
이거 좀 보자. 없어. 지금 상황을 봐봐, 여태까지. <laughs>
기분 탓이야.
뭐가 기분 탓이야. 일단 석탄이나 캐야지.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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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전기 잡을 때 좋다고? 한번 불을 써볼까?
풀이라 그랬어, 난 분명히.
아, 풀에 전기를 잡을 때 좋다 그랬지.
그러니까 내 얘기를 좀 제대로 좀 들어주겠니?
<laughs> 듣고 싶은 대로만 듣고.
<laughs> 아니, 제대로 하나도 듣는 게 없어, 아까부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듣고 있지.
그럼 듣는, 듣는 신용이나 하지 말고.
듣고 있어.
뭐 오늘 컨셉은 나 화나게 하기 막 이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내 기분 되게 찜찜하네.
레시피를 먹어야 돼. 레시피를 먹어야 되는 게 아닐까? 두부야?
무슨 레시피?
신속 물약 특별 드롭이라는 게 혹시 레시피 아닐까? 물약 레시피?
어, 아닌 것 같아.
왜? 왜 그렇게?
저기서 떨어질 드롭이라 그랬자 저기서 떨어지는 애 중에서 하얀 루비 가루인가?
응, 응.
그거랑 체리를 이용해서 만들라는 거잖아, 지금.
그거는 신속 물약 일이잖아. 이가 아니고.
근데 신속 물약 이가 안 뜨잖아, 우리한테.
그러니까 물약 이 레시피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추측한 거지.
그럼 빨리 먹어보도록 하자.
잡아봐야겠지, 일단. 두부, 거기서 뭐해?
상자 부수는데?
알았어.
왜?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뭐가 날 쫓아와서.
난 우리 집에 가져갈 가구를 부수는 중이야.
어, 이거 제작된가? 아니다. 숨도 못 쉬겠다. 어그로가 끌릴까봐 지금 무서워. 멀리서 때리면 잡을 수 있나, 이거?
아, 레시피 먹었네, 나.
어, 레시피 먹었어?
어, 내가 하나 줄게. 나 있는 대로 와봐요.
오. 어, 잠깐만. 지금은 못 가.
왜 또? <laughs>
지금 가면 어그로 끌려. 지금 못 가. 전기 지짐이들에게 둘러싸여 있어.
일단 저 아이를 많이 잡는 건 맞는 것 같아. 거기서 떨어지는, 어, 바다 사파이어 가루랑 얼음 장미로 만드는 거야.
어. 아,
아니면 일단 걔 잡아버려, 많이.
아, 잡았다.
나는 일단 portal 하나 채우고 있을게.
아, 아. 와, 하나 잡는데 죽는 줄 알았다. 진짜 세네, 쟤.
portal 채워놨고.
음, 와. 창문도 뜯어놓고, 문도 뜯어놓고. 언제 아침이 오지?
지금 나 있는 대로 혹시 올 수 있어?
너 물 밑에 있니?
아니, 그 무슨 해골 모양 같은
아, 아, 어.
던전, 어, 밑에 떨어지는 거. 거기 떨어져서.
갈게. 오, 아파.
잠깐만, 자폭이 좀 잡고.
야, 좋았다. 우리가 아주 위치가 좋은 곳에 있다.
왼쪽 흰둥이도 있고.
오,
피 차는 거 진짜 극혐이다.
그치.
아, 피가 왜 차는 거야, 도대체. 굉장한.
해골만 저렇게 피가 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물속에 들어오니까 쟤네 되게 치기가 힘들다.
됐어?
응.
여기. 와, 되게 달라졌다.
엄청 어려워졌어.
한동이, 여기는 포탈은 또 없는 것 같지? 여 안에는?
응. 그때는 있었잖아.
다른 던전인가 보다.
됐어. 문도 뜯고.
문, 문 두 짝만 있으면 돼?
응. 올라갔어?
어, 올라가려고 왔어.
오케이.
낮이다.
낮이야? 진짜 뭐가 됐든 이렇게 안 파놨으면 어떡할 뻔했어, 우리.
낮이 오고 있어.
나 그 레시피 좀 주라.
일로 오세요.